오늘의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임요환 선수의 진영입니다. 임요환 7시 파란색 테란. 테테전 색깔로 구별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가로 방향이죠. 임요환 파란색, 그리고 이에 맞서는 전상욱 선수는 갈색입니다. 중계하기도 좋네요.
네.
색깔 구별도 잘 되고.
요즘 그 테란 대 테란전이 재밌다 이런 분들 많거든요.
네.
네, 굉장히 그러한 그 이유가 예전에 그 저그 대 저그를 보는 듯한 스피드함을 느낄 수 있고, 이 정도 두 선수의 테란 대 테란전이라면 예, 더욱더 긴장감을 늦출 수가 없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즘 들어서 이제 임요환 선수가 이제 부진한 거라고 사실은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저런 대회에서 뭐 결승 올라가고 4강도 이렇게 뭐 이렇게 가고 그러면 아니 뭐 맨날 결승하고 맨날 우승하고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뭐 한 5개 정도 대회 참가해서 그 중에 한 둘 정도는 4강이 들고 하나는 결승 가더라.
그럼요.
이러면 사실 부진은 아닌데 옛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부진한 거죠.
네.
근데 그러한 상대적인 부진은 왜 나왔느냐? 예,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는 저그한테 정말 최고로 센 선수인데 요즘 가면 갈수록 저그들이 점점 그 부진의 늪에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스타리그 올라간 선수들 숫자만 봐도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강력한 테란 프로토스들한테 임요환 선수가 약간 치였다 뭐 이런 감도 있긴 있는데 특히나 테란들한테 그랬어요. 근데 뭐 동료, 팀 동료고 새로운 테테전을 어떤 이끌고 있는 그 유력한 선수 중에 하나인 최연성 선수가 요즘 예, 임요환 선수의 테란전이 정말 무서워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뭐 일단 뭐 두고는 봐야겠습니다만 그게 이제 경기로 실전에서 사실은 증명이 되어야지만 그 말이 이제 뭐 가치를 가지는 것이기도 한데 어쨌건 최연성 선수의 말은 그렇고 예.
예. 오늘 그 배틀넷에 들어가 보니까 예, 1.11 패치가 됐더군요.
아, 그런가요?
예.
네. 아, 저는 오늘 못 들어가 봐서, 네.
만우절이죠, 오늘.
<laughs> 네.
예, 저도 진짜인 줄 알았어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하지만 여러분 눈으로 보이는 것만 믿으십시오. <laughs> 지금 이건 다 진짜입니다. 듀얼 토너먼트 진짜 경기 펼쳐지고 있어요. 임요환 선수 중간쯤에 barracks 짓고 있죠?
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전부 진짜입니다.
네.
예. 저는 데이터에 <laughs> 제가 말씀드리는 데이터는 굉장히 아쉽네요. 내가 먼저 하는 건데 이거. <laughs> 아, 참. 아.
네, 그게 10번째 원더풀 데이즈. 아, 오늘 10번째 진출, 연속 진출! 그 꿈 이룰 수 있습니다. 뭐 꿈도 아닐 거예요.
그냥 목표일 뿐입니다. 임요환 선수에게는 팩토리 올리고 있습니다. 임요환.
예. 그리고 이제 전상욱 선수의 경우에는 뭐 한 5경기까지 나는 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박성준 선수가 되었건, 박정석 선수가 되었건, 기요틴전은 뭐 승자전이건 패자전이건 거기서 뭐 그 두 선수를 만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약간 좀 혼미하고, 예, 그러나 5경기까지는 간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온 거 보니까 선수와의 경기는 그렇게 굉장히 힘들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아, 그래요?
아, 예, 임요환 선수는 아직 전상욱 선수가 가까운 가로 방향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예, 정찰을 barracks를 지금 대각선 한시 방향으로 보내고 있죠.
네. SCV도 뭐 같이 움직이는 듯 보입니다만은 유닛까지도 동원을 하고 있거든요. 아, 자, 팩토리 하나의 애드온. 자, two fac 가고 있는 전상욱 선수.
네.
네, 뭐 저 정도까지 가면은 뭐 뭘지 아직은 뭐 좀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two fac에서 vulture를 모으면서 좀 vulture 쪽 업그레이드를 미리 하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팩토리 하나에서는 탱크 뽑고 뭐 한쪽에서는 vulture 뽑고 업그레이드는 vulture 쪽으로 해주면서 소수 vulture 탱크로 러쉬를 가는 뭐 이런 스타일도 요즘 약간 좀 새롭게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뽑는 유닛이 뭔지를 좀 보기 전까지는 예, 확실하게 좀 예측을 하긴 좀 힘든 상황입니다.
네.
현재로서는.
자, vulture 하나 상대편 쪽으로 이제 달려가겠죠. 임요환 선수. 그리고, 아, armory 짓습니다. 전상욱.
예, A급 테란의 테란 선수들이 요즘 테란 대 테란전 펼치면은 어느 하나 유닛만으로 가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체제 전환이 잘 되고 더욱더 경기 운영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선수도 아마 그렇게 경기를 펼칠 겁니다.
네. 네. 자, 안쪽으로 vulture 들어가서, 살아서 들어가서 봅니다. barracks 곧 오겠습니다만은, 몇 초라도 빨리. 자, 아, 뭘 잡거나 그러지 못, 아, 뭐 오늘 첫 경기 박정석, 두 번째 경기 임요환 선수의 플레이 하나하나에 따라서 뭐, 아, 요란해요.
예, 진짜.
지금, 좀 관중선이 네.
예, <laughs> 굉장히, 예, 굉장히 당연히 뭐, 그렇게 되지 그러면 뭐, 다르게 될 일은 절대 없는 이런 상황에서도 함성이 나옵니다.
네.
<laughs> 네, vulture의 HP가 이제 1mm 딱 남아갖고, SCV가 한 대 때리더라도 파괴될 상황인데, 파괴되더라. 아, <laughs> 예, 예, 엄청난 응원이에요, 진짜.
네, 임요환 선수는 지금 스파이더 마인 업그레이드를 예, 기다리는 것 같죠. 이미 전상욱 선수는 완성이 됐고요.
네. 자, 골리앗 몇 기 추가됐습니다. 전상욱 선수.
네.
자, 파란색 점이 이면,
스파이더 마인이 지금 서로 같이 있어요.
네.
전상욱 선수도 있고요.
아, 탱크까지 추가. 벌써 전상욱 선수는 유닛 3개, 공격형 유닛 3개 나왔어요.
세 가지 조합.
네, 골리앗 탱크를 본 이상 임요환 선수도 지금 vulture만 지금 계속 생산할 수는 없거든요. 아직 근데 다른 유닛의 모습은 안 보입니다.
네.
armory는 지어져 있는데.
그렇죠. 예, armory는 지어놨는데,
뭐 최근에 골리앗 안 뽑더라도 armory는 뽑는 선수들 많이 봤습니다만은, 자, 임요환.
armory를 글쎄요, 뭐 지어놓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모습도 사실 아니었고,
네.
아, 예, 지금 전상욱 선수가 다른 길을 스파이더 마인이 없는 곳을 지금 잘 선택을 했죠.
6시 우회로거든요. 거기 위로 올라오면, 아, 마인 하나 일단 노출은 됐어요. 피해가 없어요, 대신.
지금 중요한 거는 임요환 선수 지금 이 상태를 지속하게 되면 입구를 쉽게 내줄 수 있거든요.
네.
자신의 앞마당을.
자, 피해 없이 여기까지 왔어요. 입구까지, 입구까지.
예, 거기다가 임요환 선수는 미리 뽑아놨던 vulture들의 마인을 좀 아낌없이 좀 많이 써가지고,
네, 전진해서 다 썼죠. 빈 마인 기준으로 보면 비었을 거예요. 아, 쉽게 들어가지도 못하는 전상욱 선수 그래도.
아, 예, 임요환 선수는 vulture 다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나온 탱크로 vulture 탱크 골리앗이면 뚫어낼 수 있거든요.
네.
barracks를 파괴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예.
아, 근데 전상욱 선수가, 왠지 좀, 탱크의 시즈 모드 개발이 늦어서 그러는 건가요? 예, 전상욱 선수가 왠지, 아, vulture를 기다린 거군요.
네, 함께 들어오거든요.
예, vulture하고 같이 들어가려고,
아,
자, vulture 수가
예.
이거는, 예, 큰 싸움이죠.
많아요. 네. 자, 중요한 경기에 숫자를 본다면 전상욱 선수가 많은 것 좀 같기도 합니다만은.
그렇죠. 예, 임요환 선수 언덕으로 도로 올라가는 게 낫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자, 좋은 자리를 잡아야 돼요, 임요환 선수. 전상욱 선수 뚫어내야 됩니다. 뚫어내야죠. 기세 좋게 와서 뚫어서 박지혁이 전편을 세워서 입구.
아, 이거 못 막으면 피해 큽니다.
자, 입구 뚫렸어요. 탱크 파괴되고 입구 뚫었습니다. 아, 버티나요, 버티나요?
뭐, 그러나, 예, 이거는 전상욱 선수의 원군들이 오고 있는 속도를 감안했을 때 충분히 맞겠네요.
네.
예.
임요환 탱크 그리고 골리앗 뽑아서 다시 입구 틀어막았어요.
아, 예, 임요환 선수는 어쨌든 지금 고비를 잘 넘겼죠.
네.
아, 근데 요즘 보면은, 글쎄요. 예, 요즘 보면은, 뭐, 이렇게 이 신인 선수들의 어떤 생산력, 아, 그렇죠. 예, 뭐, 그러니까 전상욱 선수는, 예, 그렇죠. 예, 아직,
확장 준비하는 모습 화면에 안 잡혔어요, 전상욱.
예, 임요환 선수가, 이상하게 좀 몇 기 정도, vulture 몇 기 정도로는 병력이 좀 부족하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만들었었는데, 예.
네.
전상욱 선수도 쫓아가고 있고요. 예, 임요환 선수는 거의 뭐 센터 완성될 때가 되어가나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임요환 선수의 진출로에 지금 다수의 스파이더 마인이 있거든요.
네.
예, 어쨌든 이거 전상욱 선수의 시즈 모드 된 탱크가 추가되기 이전에 뚫고 나가야지, 예, 시즈 모드 된 탱크가 추가되면은 나가기 힘들거든요.
네. 아, 좀 위험합니다만, 그래서 하나하나 마인을 제거하고 있어요. 임요환 선수.
자, 그리고 정찰병 역할에 골리앗 하나 돕니다. 6시, 9시 쪽.
예, 근데 전상욱 선수의 탱크 추가가 상당히 늦네요.
병력의 추가 배치는 한동안 안 이루어졌어요, 전상욱
예.
예, 어쨌거나 일단 초반에 공방이 있었는데 상대방 진영의 앞마당까지 넘어가서 마인 설치를 많이 하고, 예, 그리고 상대를 거의 조였더라.
선수.
이러면은 일단 기선제압은 그쪽이 좀 한 겁니다. 그래서 전상욱 선수가 약간 기선제압을 했다고 일단 볼 수 있는 상태인데,
예, 근데 지금 추가되는 공격 유닛이 골리앗이 됐든 탱크가 됐든 지금 없다는 게 전상욱 선수의 지금 약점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글쎄요, 예, 전상욱 선수가 뭘 하느라고 이렇게 임요환 선수 팩토리를 늘리고 있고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고, 야, 임요환 선수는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테란 대 테란이라고 할지라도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편은 좀 아니었었는데, 예, 이거는 최연성 선수로부터 역영향을 조금 받은 게 아닐까 생각 좀 듭니다.
네. 네. 자, 4팩 준비하고 있는 임요환이고 3팩의 전상욱은.
예. 임요환 선수의 진출 시도하는데 지금 중요한 타이밍이고 전상욱 선수의 탱크가 이제 오고 있거든요.
네. 자, 마인 많고, 그렇죠. 아, 기갑병력들, 중기갑병력들이 오고 있어요, 전상욱 선수 쪽에서.
예. 임요환 선수는 지금 타이밍에 돌파하지 못하면은 힘들어집니다.
네.
왜 전상욱 선수의 탱크들이, 예, 바짝 조이지 않고 좀 저 위로 올라갔죠? 이게.
시즈 모드가 지금 됐네요.
네.
예, 아, 그러니까 좀, 전상욱 선수 저 지금 있는 자리보다는, 예, 조금, 예, 한 발 정도는 조금 아래쪽에 있었어야지 상대방의 진출을 좀 더 방해할 수가 있는 건데, 예, 저 탱크 다 잡히죠.
자, 임요환 선수 뒤쪽으로 돌거든요! 자, 임요환 선수 상대편 앞마당 쪽, 앞마당. 네. 자, 마인 많은데.
임요환 선수 지금 안쪽 피해주기도 있는데 SCV는 그래도 못 잡았어요.
네. SCV 일찌감치 전상욱 선수 잘 뺐거든요.
야, 그래도 마인 매설되는 거를 강제 공격 팍 해주고, 예, 전상욱 선수도 지금 컨트롤 아주 잘해줬습니다. 예.
네, 그러면서 뚫고 나갔나요, 임요환 선수? 자, 조금씩 더 전진하고, 전진해서 봉쇄선, 아! 봉쇄선 꽤 많이 열었어요, 임요환.
확실히 그 세세한 어떤 컨트롤은 임요환 선수 확실히 좀 앞서는 듯한 느낌을 받죠.
네. 자, 앞마당 전혀 어려움이 없었고, 오, 팩토리 5개네요. 아, 6개? 임요환 선수 팩토리 6개째.
예, 이제는 뭐 중앙에서의 설전이 아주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 선수.
네, 어느 정도 좋은 자리를 꽤 많이 얻어냈어요, 임요환.
예, 지금 이곳의 중앙을 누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양 선수 모두 다 추가 가스멀티를 생각 안 할 수 없거든요.
네.
예, 전상욱 선수는, 예, 팩토리 수가 좀 적어요.
한 3개 정도로 보면, 3개 맞나요?
예, 예.
한참 됐거든요?
예, 임요환 선수는 그러면서 또 멀티를 더 늘리고 있고, 아, 약간 상대방보다
네.
병력적으로 투자를 약간 덜 하면서 싸움을 해주고 그리고 멀티를 먼저 먹은 다음에 멀티를 하여튼 조금이라도 상대보다 먼저 하면은 팽팽하게 그 이후로는 동일한 병력량을 유지를 하더라도 자원 차이는 슬금슬금 약간 더 벌어지고 그거를 바탕으로 더 늘리고 건물 더 늘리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게 프로토스 쪽에서는 강민, 테란 쪽에서는 최연성 이런 선수들의 기본 마인드인데 임요환 선수의 지금 플레이의 전체적인 예.
네. 네. 아. 또 들어갔어요. 자, 이번에는 테로.
예, 원래 전상욱 선수의 스타일도 어떤 생산량, 예, 그리고 힘, 이걸 또 강조하는 선수인데, 지금 오히려 임요환 선수가 압도를 하고 있거든요.
오! 네. 오늘 임요환 선수의 플레이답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 아무튼 임요환 선수 초반 보니까 본진까지 들어왔죠? 자, 팩토리 타임도 놓치고,
전상욱 선수가 좀 이상한데요.
임요환 체제!
GG.